음, 기도 좀 해주세요. 네, 떨리더라고요. 예, 느헤미야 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어, 본문 말씀은 또 어, 화면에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달 스물나흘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로 무릅쓰며 모든 지방 이방 사람들 절규하고 서서 자기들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의 낮 사분의 일을 그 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였는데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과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과 세바냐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께 여호와께 부르짖고. 아멘. 믿음의 성벽과 기도의 성문을 재건하라라는 주제로 열두 번째 느헤미야 강의를 합니다. 오늘 제목은 회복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느헤미야 구 장을 통해서 어, 우리가 함께 보고 듣고 배우며 실천해야 할 텐데, 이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죄와 조상의 허물을 고백하고 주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에 감사하며 새로운 언약을 맺는 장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열어주는데요. 왜냐하면 우리도 그 이천 년 전, 이천 몇백 년 전의 사람과 똑같이 오늘 우리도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주 하나님과 떨어져 살고 있습니다. 우리도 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에 대한 감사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과 새로운 언약을 맺어야 합니다. 이천 몇백 년 전의 그 사람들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과의 새로운 언약을 맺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회복하는 길입니다. 우리가 코로나 십구나 또 우리 여러 가지 사정이나 여러 가지 것 가운데 하나님과 내가 동떨어져 있다. 내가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지 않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데 그 마음과 행동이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오늘 그 회복의 길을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오늘 느헤미야 구 장을 통해서 같이 알아보려고 하는데, 저는 여기에서 세 가지를 제안할 것입니다. 제안할 겁니다. 첫 번째는 회개입니다. 회개하기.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이방 사람들과 절교했습니다.
그들은 자기 죄와 조상의 죄를 고백합니다. 그들은 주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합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경배하였습니다. 여러분, 회개란 무엇입니까? 회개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또 슬퍼하며 변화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죄만 인정하고 슬퍼하지 않고 변화되지 않는 것도 문제고, 죄를 인정하는데 슬퍼만 하는 것도 문제고, 죄를 인정하고 슬퍼하며 변화되는 것이 진정한 회개인 줄 여러분 믿습니다. 회개란 그래서 자신의 생각과 행동과 태도를 바꾸는 것입니다. 회개란 세상과 분리되어 세상과 분별되어 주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바로 회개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회개해야 할까요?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해야죠. 우리는 모두 율법을 어긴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모두 주 하나님께 떨어져 있고 영적으로 죽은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회개 자리에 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회개할 수 있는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죄를 고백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죠? 자신의 죄와 조상의 허물을 자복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허물이란 건 또 죄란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여러분, 고백이라는 것은 자신의 잘못된 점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럼 고백은 또 뭐예요? 자신의 장점보다는 단점을 집중하는 것이겠죠. 또 고백이란 자신의 변명보다 사실에 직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마음보다 성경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자신의 죄와 조상의 허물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 내 죄는 알겠는데 내 조상의 죄를 왜 그 허물을 고백해야 되나요? 여러분, 근본 없는, 뿌리 없는 민족과 뿌리 없는 나는 없습니다. 그 죄가 이어져 나는 겁니다. 첫 번째 아담의 죄가 어디까지 와요? 오늘 우리의 자녀에게까지, 자녀의 자녀에게까지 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가 아무리 의로워도 그 죄의 울타리 안에 있는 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아, 내 죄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족의 죄도, 우리의 가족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 부모의 죄도 내가 다 감당해야 되는 사람이구나라고 여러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얼마 전에 전두환 씨 손자가 유튜브를 틀어갖고 말합니다. 할아버지는 피해자가 아닙니다. 피해자가 아니라 영웅이 아니라 학살자였습니다. 하면서 자기의 죄를 와 자기 할아버지의 죄와 자기 아버지 친척들의 죄를 유튜브로 다 얘기하는 일들이 이틀 삼 일 정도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는 두려워서 마약까지 맞아가면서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죄, 뿌리 깊은 죄가 어떻게 해요? 헤어나올 수 없으니까 그 두려움에 못 이겨서 마약은 했지만 그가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세상과 분별되어야 합니다. 분별이라는 것은 내가 세상의 영향을 받지 않고 세상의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 영향을 주는 것을 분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받지 않고 영향을 주는 것. 이것은 성경에서 말씀하신 바와 그렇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뭐하라? 분별하라라고 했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동하라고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여러분, 세 번째는 우리가 성경을 낭독합시다. 성경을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낭독이란 성경을 그냥 읽는 것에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성경을 읽고 듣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그냥 눈으로만 보는데, 여러분 눈으로 봐갖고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얼마나 많이 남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이제는 읽어야 합니다. 읽어야 하는데 눈으로 읽지 말고 이제는 입술로 고백하십시오. 그, 그 입술로 고백되는 것을 자신의 삶에 적용하고 전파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사랑하고 순종하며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자녀들은 그 성경, 그 부모 세대가 그 성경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끊임없이 그 성경을 가르치고 가르치고 가르쳤다는 겁니다. 그러면 눈으로 가르쳤을까요? 아니에요. 성경을 같이 읽었죠. 낭독했죠. 자녀들은 그것을 배웠습니다. 배우고 실천했다는 거예요. 네 번째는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경배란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예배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경배란 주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영, 권능을 돌리는 겁니다. 주 하나님께 자신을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게 바로 경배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제안합니다. 감사하기가 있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감사하기. 두 번째, 레위 사람들은 단 위에 올라가서 큰 소리로 주님께 부르짖으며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그들은 다음과 같이 감사했죠. 첫 번째, 주 하나님은 창조주입니다. 그들은 주 하나님의 천지와 만, 주 하나님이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보호하시며 하늘의 천사들로부터 숭배받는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 하나님께서 우리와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보호하시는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과 재능과 기회에 기꺼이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형상대로 만들어 주시고 자신의 자녀 삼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한다는 것이요. 그렇다면 이것을 내 몸으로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여러분 매일 아침 기도하십니까? 매일 아침 여러분 기도하신다면 오늘 새롭게 만들어주신 날과 생명 주심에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여러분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기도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십시오. 여러분 매주 우리가 예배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로 만들어 주셨고 우리 자신을 자녀로 받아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여러분 주님의 세계를 보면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 사랑하는 자녀를 통해서 그 자녀의 자라남을 통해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감사가 필요합니다. 감사를 누구에게 드려야 한다고요? 그렇죠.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드립시다. 두 번째, 구원해 주신 주로서 감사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은혜에 감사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과 조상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율법이, 율법을 어긴 죄에서 인정해버렸습니다. 먼저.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고 내팽겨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구원자를 보내주신 거에 대해서 기억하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포로에서 돌려보내주셔서 예루살렘을 다시 세우게 하신 거에 대해서 너무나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려고 누구를 보내주셨죠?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주신 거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 계신다면 우리는 아직도 죄에서 헤매며 고통당하며 길을 찾지 못해서 허랑방탕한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으로 계속돼, 계속해서 살 수, 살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생 주신 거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 왜? 오늘 우리가 그것을 믿기에 어디에 있는 거죠? 이 예배당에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겁니다. 또한 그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 난 구원받았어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 성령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고 인도하시고 변화시켜주는 그 자리에 우리를 초대하신 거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삶을 우리 적용해 봅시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구원주로서 감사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매일 복음을 전파할 수 있습니다. 그 복음을 전파할 때 우리는 어떤 걸 전파하는 거죠? 아, 우리 교회 좋아요. 우리 목사님 잘생겼어요. 우리 목사님 설교가 좋아요. 성격이 좋아요. 그걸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아니죠. 아니에요. 많은 교회들이 예수님의 이름이 아니라 누구예요? 교회, 우리 교회 커요. 시스템 좋아요. 우리 교회 목사님 설교 좋아요로 전도하는데 우리의 전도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독생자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구원주로서 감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우리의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년 성찬의 자리에 서게 되지요. 원래는 그 성찬이 매주 하는 겁니다. 매일 하고 매주 하는 건데 우리는 자기 때마다 하는데, 여러분, 성찬을 드릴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 십자가에 희생해 주셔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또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또 우리는 사순절, 이 부활절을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부활절 기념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영생을 주셨다고 우리는 증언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주 하나님의 구원주로서 감사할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언약의 주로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과 크신 행적으로 인해서 백성에게 언약을 지키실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상황이 얼마나 비참한지 인정하면서도 하나님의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은혜와 그 섭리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믿으며 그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에 인해 언약을 지키실 것임을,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키실 것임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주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맺으신 새 언약을 우리가 들어가야 되겠지요. 하나님 앞으로 해주, 하나님께서 앞으로 해주실 크고 아름다운 일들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약속하신 것들이 어디에 써 있죠? 성경에 써 있네. 어디에 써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낭독하고 읽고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성경의 약속들을 읽고 묵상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천국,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그냥 오는 것은 우연이지만 약속을 믿고 오는 것은 기적입니다. 우리는 매주 주일마다 예배와 설교를 통해서 새 언약의 의미와 목적과 요구를 배우고 실천할 수도 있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절기마다 하나님이 오시기 전에 세상과 자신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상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터키에 가면 놀라운 자연 현상이 있는 곳을 갈 수 있습니다. 마치 버, 돌들이 버섯처럼 되어 있는 장소를 우리가 갈 수 있는데, 근데 거기에 노, 그 공간이 엄청 넓어요. 원래는 화산으로 되어 있는 공간이었는데 그것이 자연의 풍화작용을 또 침식 그런 것들을 겪으면서 너무 아름답게 만들어졌어요. 근데 거기에는 사연이 있, 거기에는 숨겨진 사연이 있습니다. 뭐냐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의 박해를 피해서 그 돌들에, 그 바위에 구멍을 파고 예배당을 만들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슬람의 박해를 피해서 다시 그 자리에 가서 예배를 드린 기억들과 흔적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왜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에게 준비된 언약, 왜 그들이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언약의 주님을 기억하고 감사합시다. 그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언약 주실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제안입니다. 우리는 언약하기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새로운 언약을 맺지요. 오늘 본문에서 그들은 서약문으로 쓴 언약책에 서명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성전과 제사를 드리기 위해 자신의 재산과 몸을 드리겠다고 분명히 서약합니다. 여러분, 언약이란 무엇일까요? 언약이란 서로의 약속과 조건을 정하는 것입니다. 언약이란 서로의 관계와 의무를 확립하는 것입니다. 언약이란 서로의 충성과 사랑을 표현하는 것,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언약해야 되죠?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언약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와 맺으신 새로운 언약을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생명과 영원한 구원에 들어간 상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그 언약 속에 이미 노출되어 있는 것이요. 그것에 여러분 서명하시기 바랍니다. 암흑에.
그러면 어떻게 언약할 수 있는 것인가? 첫 번째 같이 읽어봅시다. 이번엔 시작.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로 받으세요. 우리가 자신의 죄와 죄에 대한 벌을 인정하고 인정하고선 끝나는 것이 슬퍼하고 또 우리 주님이 우리의 구속자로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그 모든 구원을 이루어내셨다고 또 부활하시고 영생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믿고 받아들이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이는 것, 받아들이는 것, 받아들인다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으로, 내 자녀가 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내 부모가 내 배우자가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직장 상사가 내 일이 제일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분으로 믿고 따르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죄를 고백해야 합니다. 그 용서를 구해야죠. 하나님의 성찬을 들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사해진 것을 또한 기억하고 감사하고, 매일 성경을 읽으면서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뜻 가운데, 가르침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게 돼 있다라고 여러분 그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삼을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자신의 몸과 재정을 하나님께 드리세요. 이것은 우리가 자신의 몸과 재정을 주 하나님께 다 속한 것입니다. 내 몸도 내 재정도 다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라고 인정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에게 속한 모든 것을 하나님은 받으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영광을 돌릴 도구로 사용하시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매주 주일날 교회에 출석하고 참여하면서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경배와 섬김을 드릴 수 있고, 또한 우리는 헌금을 통해서 우리의 재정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과 백성들을 돕기, 백성들을 돕는 것에 최선, 최일선에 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일곱 가지 시작. 교회와 성찬에 참여하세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 자신이 교회를 하나님께 속한 공동체로 인정하고 사랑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자신이 교회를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기관으로 인정하고 섬기는, 섬길 때에 우리는 비로소 그 교회가 내 삶의 가장 중요한 일부가 되고 그 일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을 드릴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것이죠. 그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막 뭔가 해야 될 것 같고 뭔가 특별할 것 같지만 사실 그건 어려운 것이 아니라 매주의 예배와 설교에 집중하고 참여하면서 그 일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성찬을 드릴 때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내가 한 몸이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그것은 참여할 수 있는 것이고, 교회 회의에 참여하고 투표하고 교회의 방향과 결정에 같이 동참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주권을 가진 백성으로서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이 세 가지가 뭐였죠? 바로 회개와 감사와 언약을 통해서 우리는 완전한 회복의 길 위한 우리의 길을 갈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느헤미야 구 장에서 회개하고 감사하고 언약하는 백성들을 보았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대에 우리 이 순간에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그동안 내가 예배에 집중하지 못했고 그동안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했던 거에 대해서 회개하고 내가 잘못된, 가, 잘못된 일과 잘못된 가르침과 잘못된 것에 귀 기울였던 거에 대해서 회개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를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고 오늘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오늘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지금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감사하시고 그 감사로 끝날 것이 아니라 와, 하나님 당신은 나의 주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언약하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이 세상 가운데 구별된, 이 세상의 불완전함과 구별된 완전한 회복을 이룰 수 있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길을 우리 같이 갑시다. 찬송합시다.